안녕하세요. 예, 비타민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예, 화요일을 맞아서 비타민이 음, 월미도를 좀 찾아봤습니다. 예, 월미도에 도착했는데 뭐 평일인데도 어, 공연도 하고 그러네요. 네. 아, 잠시 예, 영상을 좀 함께 할까 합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네, 인천에 자리 잡고 있는 월미도죠. 네. 음, 다들 가보셨겠지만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날씨도 화창하고 예, 완연한 봄 날씨와 함께 예, 월미도의 모습을 예, 담아봅니다. 어, 평일이라 그런지 좀 한적하죠? 예, 한적한 그런 어, 풍경입니다. 와, 네, 저 앞에 시계탑도 보이고 아, 아주 핑크빛 철쭉꽃도 보이죠? 네, 이렇게 걸어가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도 많이 기온이 올랐네요. 이십오 도가 넘죠? 네, 초여름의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네. 갈매기들도 예, 비타민을 환영하네요. 네, 인천, 네, 인천을 와, 지금 시계, 시간이 보이죠? <laughs> 네, 시간이 두 시가 막 넘었네요. 와, 네. 천천히 감상해 보시죠. 시원한 예, 파도 소리도 들리고, 오, 월미도, 예, 또 오월달은 또 가정의 달을 맞아서 아, 저렇게 예, 또 현수막도 걸려 있네요. 와, 갈매기들, 예, 갈매기들이 평화롭게 앉아서 대화들을 하고 있죠. 오, 좋습니다. 아, 이것도 하나의 힐링 되지 않, 않을까요? <laughs> 네. 와, 아주 바람도 그렇게, 어, 불지 않고, 음, 바닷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찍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은, 음, 평일이라 그런지 예, 사람들도 별로 없네요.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월미도.
네, 여기까지만 담아보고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시원하고 아름답죠? <laughs> 네. 그럼 짧지만 함께한 영상 행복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